안녕하세요. 아리랑 차트입니다. 2월 16일 수요일 국선장 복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폭의 갭상을 한 후 상승 보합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은 변곡 잡아볼게요. 특별히 변곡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지만은 일단 변곡 보이는 대로 잡았습니다. 타점 네, 타점 변곡 이렇게 잡힙니다. 오늘은 캔들이 오픈된 상태로 하였기 때문에 별다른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저항지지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큰 힘으로 갭상을 하였고 그 힘의 여파가 남아있어서 계속 상승으로 밀어 올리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래서 저항지지선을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장이 시작해서 갭상을 해서 멈춘 가격이 여기 지나가는 엷은 보라색 선, 그리고 여기서 멈춰서 상방으로 올라가니까 만난 저항선이 여기 검정색 초록색 선, 여기서 저항을 맞고 눌리니까 눌린 곳이 여기에 보이는 검정색 주황색 선 또는 처음에 가격이 멈췄던 이 엷은 보라색 선, 요 사이를 이렇게 지그재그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다 상방을 돌파하는 듯 했지만은 여기 보이는 요 보라색 선이요, 여기서 저항을 맞고 쭉 눌려서 여기 검정색 주황색 선이 있는 데까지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서 여기 보라색 선 여기를 두드리면서 돌파를 시도했으나 장시간 실패를 하면서 박스권을 그리다 이 보라색 선을 돌파하니까 쭉 올라가서 만난 저항선이 여기 검정색 노란색 선 있는 선을 만나서 박스권을 그리다가 장이 마감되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흐름이 한쪽 방향으로 쭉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동영상을 빠른 속도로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잠시 아침 상황을 설명하도록 할게요. 전일 종가가 360.55였고요. 새벽에 야간 선물에서 종가가 360.35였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서버가 오픈되면은 갭상을 크게 할 거란 걸 예상해 볼 수 있고요. 아침 서버가 열리고 나서 국선 서버가 열리기 전까지 모습이 이런 식이었어요. 그러면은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갭상을 크게 하고선 특별한 이변이 없는 한 위쪽에서 머물겠구나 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돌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이 동영상은 54배속입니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검정색, 초록색 선 맞고서는 보시면은 요렇게 그다음 하방으로 힘이 농축되지만 아직 상방력이 크게 남아있어요. 그리고 여기 둥지틀기이기 때문에 둥지틀기 아직 풀어지지 않았죠. 그래서 하방으로 내려오려면은 아직 좀 더 있어야 됩니다. 여기에 이제 매도 파워가 나왔지만은 상방의 힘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내려가다 다시 올라올 가능성이 있겠죠. 이렇게 상방으로 들어 올리려고 상방 힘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박스권 꺾어 올렸어요. 그러면 이제 위로 올라가겠죠. 이렇게 꺾어 올리면서 저항 맞고 다시 눌리는, 하지만 이렇게 상방에 대한 힘이 여기 둥지틀기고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그럼 다시 상방을 이 힘이 다 소진될 때까지, 여기 힘이 다 소진될 때까지, 이런 게 다 소진될 때까지 계속 상방을 두드렸다 내려왔다 두드렸다 내려왔다 두드렸다 내려왔다 할 겁니다. 그럼 상방력이 다 소진되면 하방은 떨어지겠죠. 올라와서 여기에 진한 보라색 선 여기 맞고선요, 여기 돌파하려고 합니다. 상방력이 아직 많이 있기 때문에 돌파는 가능할 것 같은데요. 요번에 돌파할지 언제 돌파할지 그건 모르겠어요. 일단 이 힘이 다 소진될 때까지는 돌파를 시도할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매도 힘이 나오죠. 이렇게 밑으로 눌렀어요. 그럼 밑으로 지금 현재는 하방 우세로 밀리지만은 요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시 돌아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고서는 들어갔는데 상방력이 이렇게 강하게 많이 남아있어서 들어갔는데 이렇게 눌렀는데 상방력이 남으니까 돌아서 올라올 거야. 이건 하나의 가능성인 거고요. 만약에 이렇게 돌아올 줄 알았더니 누르는 게 너무 세게 누르는 거예요. 그만큼 큰 거대 자본이 들어왔다는 얘기인 거죠. 이 힘을 다 소진시켜서 빼버릴 정도로 큰 거대 자본이 들어와 버렸어요. 그러면 쭉 빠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천하는 거는 이렇게 매수를 잡고 들어갔다 하더라도 요 타점에서 매수 잡고 들어갔다 할지라도 이런 식으로 매도가 뜨고 이렇게 변해버리려면은 손실 구간이더라도 빨리 손절을 하고 탈출을 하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왜냐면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하방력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요 검정색 주황색 선 그리고 밑에 요 선을 맞고서는 이렇게 들어 올리는 이런 시그널이 떴습니다. 요거 하나 가지고 위로 돌아간다고 이제 말하기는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상방력이 이렇게 강하게 있기 때문에 어쩌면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눌림에 의해서 이렇게 하방 막대기가 떴잖아요. 근데 얘가 파란색이 빨간색 위에 있죠. 그리고 파워가 이렇게 매수 파워가 강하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가짜일 가능성이 있다. 왜냐면 파란색이 빨간색 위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얘가 진짜가 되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초록색 이렇게 이런 식의 진한 색깔이 이렇게 떠줘야 됩니다. 여기에 이 노란색은 일시적으로 누르는 가짜일 수 있다. 어쩌면 시작점일 수도 있지만요. 가짜일 수 있다. 그럼 확실하게 안전하게 들어가려면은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구간. 여기서 이렇게 노랗게 떴잖아요. 요 구간은 못 먹더라도 버리고 여기서 이렇게 확실하게 파란색이 뜨는 요런 초록색이 뜨는 요런 구간에 진입을 해야지 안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싸우죠. 내려갈까 올라갈까 싸우다가 상방승인 것 같습니다. 검정색 초록색 뚫고 올라갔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아까 누르기 시작했던 요 보라색 선까지 왔습니다. 뭐 이렇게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뚫으려고 돌파 시도하겠죠. 근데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누를 정도애라면은 여기도 꽤 많은 돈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쉽게 뚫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내려가 올라가 뭐 이 싸움 계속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돈 많은 쪽이 이기겠죠. 누가 이길지는 미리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계속 긴 시간 이렇게 올라갈래 내려가 올라갈래 내려가 요 싸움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렇게 박스권을 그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요 구간은요, 여기서부터 수익 잡고 올라오신 분들의 영역이에요. 여기서 새로 들어가는 거 이렇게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여기가 말 그대로 아까처럼 꼭지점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이렇게 또 여기도 납작하게 모이잖아요. 여기도 0점이 이렇게 모이고요. 이렇게 모이기 때문에 여기는 둘 중에 하나를 추천을 합니다. 수익으로 가지고 오신 분이 청산을 하고 관망을 하던가, 수익을 가져오신 분이 수익을 가지고 여기를 판돈 삼아서 홀딩을 하면서 관찰하던가, 새로운 진입이 들어가는 거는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가 않아요. 좀 더 지켜볼게요. 이렇게 매도 쪽으로 힘이 모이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이 생기죠. 여기도 이렇게 붙고요. 계속 이렇게 매도 쪽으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좀 색깔이 바뀌었죠. 그럼 매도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얘가 아직 매수 파워가 남아 있어요. 여기 보이는 요 선이 이렇게 탁 뚫고 내려가면은 그때 이제 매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시원하게 뚫고 내려가지 못하죠. 얘가 요 가격 밑으로, 그러니까 여기 요 가격 밑으로 빵 뚫고 내려간다면은 매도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못 뚫어요, 하방으로요. 그러면은 내리는 힘이 올리는 힘보다 딸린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어느 한 방향이 우세하다고 말 못해요. 지금 위로 뚫어 올렸죠, 여기를 이렇게. 그럼 이제 매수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위에 이렇게 첩첩산중으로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쵸? 그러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언젠간 한 번은 이제 심통을 알아야 돼요. 마음의 아픔을, 이제 불안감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들어가서 이제 싸우는 구간, 견뎌봐야 되는 그런 구간인 것 같아요. 이 검정색 선 만나서 지금 또 못 올라가고 있어요. 힘이 이렇게 살짝 돌아서긴 했지만 아직 하방력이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려는 힘이, 의지가 많이 줄어들었죠. 이렇게 여전히 다시 박스권. 위로 갔다가 살짝 출렁출렁 위아래 출렁거리면서 얘도 이렇게 지금 중간에 힘이 모이고 있어요. 시간상으로 3시가 넘었기 때문에 힘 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하방으로 이렇게 점점 두꺼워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박스권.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장의 흐름 끝났고요. 결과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갭상을 크게 하고서는 갭상의 그 후폭풍, 후유증, 네, 뭐 그런 거에 의해서 상승 보합을 가면서 팍 올라가지도 못하고 슬금슬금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복귀해서 참고해 보셔야 될 게 있는데요. 여기서 짝짓기, 짝짓기, 여기서 둥지틀기, 그리고 여기서 짝짓기나 둥지틀기, 이러한 조합이 됐을 때 캔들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됐는지 복귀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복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